왜? 안 했는데.
진짜 하는 거 없어. 지금 원하는 게 저기 서서 그냥 받고 슛인데 하는 게 없어 진짜. 체력을 아예 안 써. 그러니까 이런 거 얘가 체력 다 쓰고 <laughs> 얘네들이 안쪽에 있는 애들 다 쓰고 바깥에 할 게 없어요.
왜 왔다 갔다 수비 그 공간도 넓고 힘들다 그것도.
아,
빠!
나이스 나이스! 아니 이게 좀 도와주고 싶은데 지금 원하는 게 빨리 패스하는 거라서 그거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없어 우리가. 여기서 오 나이스!
너무 높다.
엄청 길어요. 농구 체형이야, 농구 체형. 몸이. 솔직히 여기는 에어컨 틀어줘야 된다.
그니까.
그죠? 좀 습하지 않아요, 되게? 샤워실이 안에 있어서 그런 것 같아.
박스에 박스 박스!
오, nice! And one. 샷, 샷. 까, 까, 까. Nice, nice. 아, 패스 좋다! 빠르다! 좋다! 까비, 까비! 이게 느렸네. <laughs> 오! 괜찮아? 안 괜찮은 것 같은데? 큰일 났다, 이거. 둘 다 밑에 보다가 아예 몰랐네. 명치 맞은 것 같아, 명치.
너니?
명치 맞은 것 같아, 명치. 괜찮나?
아, 뭐 고의로 한 거 아니니까.
오!
자, 아우, 까비. 이야, 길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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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됐다, 됐다. 어떻게든 됐다. 넘어왔어, 넘어왔어. 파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까! 패스인가? 패스였나?
14초.
라인아웃이라는데?
그러면 라인 아웃이면 14초야 뭐야? 14초 아닌데? 그냥 그대로인데?
시간 없어. 바로 해야 돼.
바로 던져! 오케이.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좋다, 좋다. Nice! Nice!
자! 노래 나이스!
Good shot, good shot.
3점이요. 콜해줘, 콜해줘! 오유.
몸을 안 사려, 확실히. 큰일 날 뻔했다.
아니야.
아빠가 지켜줬어. 아빠가 지켜줬기 때문에 괜찮아. 아, 좋다. 패스 좋다. 야, 까비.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해야 돼, 해야 돼.
오, 까비. 아, 이건 좀.
둘이 보이나? 오,
저걸 차네?
진짜 길다.
Nice 수비, nice 수비!
Good job, good job.
끝까지 해, 끝까지!
또 들어왔다, 또 들어왔다. 샷, 샷. 3점입니다, 3점. 3점, 3점. Nice! Good job, good job.
박스!
오, 길다. 누구 저만한 사람 있어야 되는데. 오, 좋다. 오, 슛도 좋아. 잘하네. 탐나는데? 탐나는 인재인데? 오. 오. 깝. 다시, 다시. 이야, nice 패스. 또 슛? 아. 오. 훅슛인데, 이거 훅슛 거의.
끝까지 해, 끝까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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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막자, 막자. Good shot, good shot. 어휴, 신기하게 잘 들어간다. 개똥슛. 어이, 뭐야.
오샤!
아니, 패스 뭐 장난 아닌데?
야, 왜 마지막에 왜 그래?
<laughs> 야, 패스 좋다, 야, 패스 좋다. 패스 미쳤는데? 아, nice cut! Nice cut! 3점. 아. 한 번 더.
줘!
아이고. 아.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Nice shot. Good shot, good shot. 와, 막기 힘들다, 막기 힘들어. Good shot. 까비. 달려! <laughs> 오, 까비, 까비.
Good cut, good cut.
Nice 수비, nice 수비. Nice 수비, nice 수비. 심판콜해, 심판콜. 싸울 필요 없어, 심판콜해.
맞대, 맞대, 맞대. 범복, 범복.
아, 심판콜이야, 무조건. 오, 높다. 농구선수 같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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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Nice, nice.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카메라 자꾸 까먹네, 이거.
맞지?
아, 자꾸 까먹어. 아, 씨. 나 카메라였지? 앉아있어서 그런 것 같아. 아. Nice 패. 아우, 저거 막기 힘들어. 길다! 골대 안 닿았죠? 응. 까비, 까비. 그 다음에 파울, 그 전에 파울이었어. 그 전에 파울이었어. 그 전에 파울. 여기가 4시까지인가?
어,
얼마 안 남았네. 얼마 안 남았네.
몇 분, 아, 몇 분 남았어? 몇 초 남았어?
30초. 3! 예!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샷! 아, 폼 작살 나는데? <laughs> 멋있는 거 한번 한 줄. 아! 값샷!